오늘 아침이었다. 동사무소에서 등기우편이 도착했다. 두꺼운 봉투를 칼로 조심스레 뜯자 낯선 단어들이 눈에 박혔다. 상속 채무 통지서였다. 아버지가 남기고 간 빚이 있다는 내용이었다. 나는 손끝에서 감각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다. 아버지는 육 개월 전에 돌아가셨다. 시골 장례식장에서 가족들이 모여 조문객을 맞던 날의 냄새와 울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남아 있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빚이라니, 그것도 꽤 큰 액수였다. 내 이름 아래에는 상속인으로서 변제 책임이 발생한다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종이를 쥔 손이 떨렸다. 거실 시계 초침 소리만 귓속을 찌르듯 들렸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바쁜 듯 퉁명스럽게 대답했다. 서류는 며느리가 보겠다고 했다. 며느리는 금융일을 조금 안다고 했다. 나는 안도의 숨을 내쉬려다가 마음을 거두었다. 전에도 비슷한 말로 내 통장을 자신 앞으로 돌리려 하던 기억이 떠올랐다. 이번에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무언가를 결정할지도 모른다. 전화를 끊고 혼자 테이블에 앉아 통지서를 다시 읽었다. 두 번 읽고 세 번째 읽어도 단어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했다. 상속, 채무, 법원, 기한. 기한이라는 단어에서 시선이 멈췄다. 서류에는 상속 개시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결정해야 한다는 문장이 있었다. 나는 달력을 펼쳤다. 장례를 치른 날짜에 동그라미를 그렸다. 그날로부터 벌써 시간이 꽤 흘렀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다. 이웃 김 여사가 과일을 들고 왔다. 내 얼굴을 보더니 표정이 굳었다. 내가 들고 있는 서류를 보며 조심스레 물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사실을 말했다. 아버지의 빚이 상속되었다고 했다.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눈물이 먼저 흘렀다. 김 여사는 내 손을 덥석 잡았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요즘 상속 빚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이 많다고 했다.
그냥 포기할 수도 있고 한정승인을 하면 된다고 했다. 한정승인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다. 생소한 단어가 희미하게 불빛처럼 마음에 들어왔다. 나는 서류를 꼭 끌어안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나는 이걸 알아야 한다. 나는 지켜야 한다. 내 노후와 내 이름을 지켜야 한다. 밤새 서랍을 뒤졌다. 아버지의 서류를 모두 꺼냈다. 오래된 통장, 보험증권, 대출 계약서처럼 보이는 종이들이 뒤섞여 있었다. 파란 잉크로 쓰인 아버지의 서명이 수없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종이에서는 습기와 먼지, 냄새가 났다. 나는 돋보기를 쓰고 한 줄 한 줄 읽었다. 이해하지 못한 단어가 나오면 옆에 공책에 적었다. 금융, 보증, 연체, 담보. 담보라는 단어 아래에 밑줄을 두 번 그었다. 만약 담보가 있다면 그 재산을 먼저 팔아 빚을 갚을 수 있다고 어렴풋이 들은 기억이 떠올랐다. 그러나 아버지에게 담보로 내놓을 만한 재산이 있었나. 시골집은 마을길과 붙은 낡은 슬레이트 지붕뿐이었다. 새벽 두 시가 넘어가자 손이 아프고 허리가 쑤셨다. 주방에서 물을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봤다. 골목가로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비쳤다. 나는 속으로 숫자를 외웠다. 연금, 관리비, 병원비. 매달 나가는 돈을 더했다. 그리고 상속 채무까지 생각하니 머리가 지끈거렸다. 며느리에게 문자를 보냈다. 내일 시간 되면 같이 보자고 보냈다. 답장은 짧았다. 내일 바쁘니 서류를 찍어 보내라고 했다. 손끝이 굳어졌다. 사진으로 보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 내 삶이 걸린 문제였다. 나는 답장을 지우고 다시 썼다. 직접 보자고 단호히 보냈다. 그제야 며느리가 알겠다고 했다. 그러나 느낌이 좋지 않았다. 침대에 누우니 기억이 흩어졌다. 아버지는 생전에 과수원을 정리하며 돈을 빌린 적이 있었다. 그때 나는 말렸다. 수확이 줄어들고 병원비가 늘었으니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했다. 아버지는 씁쓸하게 웃었다. 자신은 평생 가족을 위해 일했는데 말년까지 눈치만 보게 된다고 했다. 그 말이 마음에 박혀 있었다. 자식으로서 더 단단하게 붙들지 못한 죄책감이 밀려왔다. 그러나 자책만으로 길이 열리진 않는다.
내일 며느리와 마주 앉아 이 문제를 내 손으로 정리하리라 다짐했다. 결국 새벽 네 시가 다 되어서야 눈을 감았다. 꿈속에서도 종이들이 바람에 흩날렸다. 오전 열 시가 되자 며느리가 도착했다. 아들은 회의가 있다며 오지 못한다고 했다. 며느리는 현관문을 열자마자 말했다. 요즘 이런 건 온라인으로 금방 처리할 수 있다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서류를 직접 보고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해 확인하고 싶다고 말했다. 며느리의 표정이 굳었다. 그녀는 서류를 휙 넘기며 혀를 찼다. 간단한 문제라고 말했다. 상속인 전원이 포기만 하면 된다고 말했다. 그 말에 마음이 흔들렸다. 포기를 하면 내 몫의 빚을 안 갚아도 되는 걸까? 그런데 상속을 전부 포기하면 혹시 아버지의 작은 기념품이나 우리에게 필요한 서류도 못 갖게 되는 건가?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며느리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다 내려놓는 거라고 말했다. 그때 이상한 불안이 심장을 쳤다. 이웃 김 여사가 말했던 한정승인이 떠올랐다. 나는 며느리에게 물었다. 한정승인은 어떤 절차냐고 물었다. 며느리가 잠깐 멈칫했다. 시간이 더 걸리고 귀찮은 절차라고 말했다. 요즘은 포기를 많이 한다고 덧붙였다. 나는 대답하지 않고 휴대폰 메모장을 열었다. 메모장에 적어둔 단어들을 소리 내지 않고 읽었다. 한정승인, 상속재산으로만 채무 변제, 삼 개월, 법원, 기록. 머릿속에서 단어들이 연결되기 시작했다. 점심 무렵 며느리는 갑자기 자신의 계좌로 상속 포기 수수료를 보내라고 말했다. 대리 진행을 해주겠다고 했다. 나는 순간적으로 숨을 멈췄다. 대리 진행이라는 말이 더는 편안하게 들리지 않았다. 내 인감과 내 서류를 남에게 맡기는 일이다. 잘못되면 돌이킬 수 없다. 나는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말했다. 절차를 내가 직접 확인하고 결정하겠다고 말했다. 며느리의 눈빛이 차가워졌다. 그 눈빛에 미안함과 분노가 뒤섞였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이번만큼은 물러서면 안 된다. 내 노후의 바닥이 무너진다.
며느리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알아서 하시라고 말했다. 현관문이 닫혔다. 텅 빈 거실에 서류 냄새만 남았다. 나는 지체하지 않기로 했다. 보건소 치매 예방 교실에서 알게 된 자원봉사자에게 전화해 법률구조공단 위치를 물었다. 오후에 바로 찾아갔다. 대기실 의자에 앉아 있으니 심장이 두근거렸다. 내 차례가 되어 상담실 문을 열었다. 중년의 변호사가 앉아 있었다. 나는 모든 서류를 꺼내며 상황을 정리해 말했다. 아버지의 사망, 등기우편, 채무 통지, 기한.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정리했다. 상속인은 상속 개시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안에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을 선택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한정승인을 하면 상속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만 빚을 갚으면 된다고 덧붙였다. 상속 재산 목록을 만들어 법원에 제출하고 채권자 공고를 해야 한다고 했다. 상속 포기는 말 그대로 권리와 의무를 모두 포기하는 것이며 그 경우 다음 순위 상속인에게 책임이 넘어갈 수 있다고 했다. 내 귀에 숫자와 절차가 선명하게 새겨졌다. 나는 물었다. 시간이 거의 지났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다. 변호사는 진정한 사유가 있을 때는 추가로 한정 승인을 허가받을 여지도 있다고 했다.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기한 안에 움직여야 한다고 분명히 말했다. 나는 메모지에 굵은 글씨로 삼 개월이라고 적었다. 변호사는 또 말했다. 공동상속인이 여럿이면 한 사람이 포기를 하고 다른 사람이 한정승인을 하는 식으로 나뉠 수도 있다고 했다. 중요한 건 각자 결정이 법원 접수로 확정되기 전까지 신중해야 한다는 점이라고 했다. 서류를 숙이고 있던 내 어깨가 조금 펴졌다. 길이 보였다. 복잡하지만 가면 도달할 수 있는 길이었다. 상담을 마치고 나오는데 스마트폰이 울렸다. 며느리에게서 카톡이 왔다. 처리 느리면 손해라고 적혀 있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나는 이미 방향을 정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창밖으로 가을 햇살이 기울었다. 햇살이 내 무릎 위 서류 봉투를 따뜻하게 비췄다. 그 온기가 오래전 장터에서 내 손을 잡아 끌던 아버지의 손바닥처럼 느껴졌다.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아버지, 이번엔 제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일찍 시청 민원실을 찾았다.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제적등본을 발급받았다. 창구 직원은 서류를 묶어주며 상속 관련이면 법원 민원실에 문의하라고 안내했다. 나는 곧장 가정법원 민원실로 향했다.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며 주변을 둘러보니 나 같은 사람들로 가득했다. 흰 머리의 노인, 젊은 부부, 중년의 남자까지 모두 두꺼운 봉투를 들고 있었다. 각자의 사정이 표정에 가득했다. 내 번호가 불리고 창구에 서자 직원이 차분히 서류 목록을 안내했다. 상속 한정승인 신청서, 상속재산 목록, 채권자 목록, 공고 관련 서류, 인지대와 송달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체크리스트처럼 마음에 새겼다. 집에 돌아오자 며느리가 또 왔다. 그녀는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았다. 왜 이렇게 일을 키우냐고 물었다. 빠르게 포기하면 깔끔하다고 말했다. 나는 조용히 설명했다. 우리 집안 사람들 중 다음 순위 상속인이 있다. 내가 포기하면 그 사람에게 빚이 넘어갈 수 있다고 말했다. 그 말에 며느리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 사람들과 상의할 시간이 없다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시간은 많지 않지만 가장 가까운 피해부터 막아야 한다고 말했다. 내 말투가 단단해졌다. 며느리는 말없이 테이블에 앉았다. 나는 프린터에서 뽑아둔 신청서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페이지를 넘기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예전처럼 나를 움츠리게 하지 않았다. 나는 알고 있었다. 지금 내 두려움보다 중요한 건 사실과 절차였다. 저녁이 되어 아들이 들어왔다. 그는 내 얼굴을 한참 바라보더니 조용히 말했다. 엄마, 정말 이걸 혼자 할 수 있겠냐고 물었다. 나는 웃었다. 혼자는 아니라고 말했다. 법률구조공단, 법원, 이웃 김 여사, 필요한 만큼 전문가의 도움을 받겠다고 말했다. 아들은 눈을 깜빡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 고개 끄덕임이 나를 일으켜 세웠다. 식탁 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찌개 냄새가 퍼졌다. 소박한 냄새가 마음을 단단하게 했다. 며칠 동안 나는 상속재산 목록을 만들었다. 시골집 사진을 정리하고 아버지 명의의 작은 통장 잔액을 조회했다.
낡은 장롱 속에서 오래된 금반지를 발견했지만 감정가가 높지 않을 것 같았다. 채권자 목록은 통지서에 적힌 금융회사부터 시작했다. 예전 동네 친구에게 전화해서 아버지가 빌렸다는 사채가 있었는지 확인했다. 다행히 그런 기록은 없었다. 나는 채권자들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다. 한정승인 절차를 진행하니 채권을 신고해 달라고 적었다. 우체국 창구에서 도장을 쾅쾅 찍을 때 손이 덜덜 떨렸다. 그러나 도장이 찍힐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단단해졌다. 잔업처럼 느껴지는 일들은 끝이 보이지 않았지만 하루에 해야 할 분량을 정해놓고 지켰다. 오전에는 서류, 오후에는 전화, 저녁에는 기록. 기록은 특히 중요했다. 통화 일시, 내용, 상대 이름을 빠짐없이 적었다. 변호사는 말했다. 나중에 분쟁이 생기면 이 기록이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말했다. 밤엔 눈이 침침해도 문장을 놓치지 않으려고 돋보기를 꽉 눌렀다. 실수하면 내 노후가 흔들린다. 실수하면 내 아들에게 짐이 된다. 그 무렵 며느리는 연락이 뜸해졌다. 대신 아들이 자주 들렀다. 늘 바쁘던 그가 저녁에 들러 서류를 스캔하고 봉투에 담는 일을 도와주었다. 나는 고개를 숙인 채 그 손등을 가만히 바라봤다. 어린 시절 내 손을 끌고 걷던 골목의 장맛비 냄새가 떠올랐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다. 하지만 나는 늦지 않게 움직이고 있었다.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내 노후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 법원에 서류를 제출하던 날, 가을비가 내렸다. 민원실 바닥이 젖어 있었고 사람들의 우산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졌다. 내 번호가 불렸다. 직원은 내 서류를 차분히 확인했다. 미비한 부분이 하나 있었다. 상속재산 목록에 시골집의 지번이 빠졌다고 했다. 나는 머리가 하얘졌다. 그러나 직원은 친절했다. 구청에서 재발급받아 오면 된다고 했다. 나는 즉시 구청 민원실로 달려갔다.
숨이 가빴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서류를 받아 돌아오니 이미 오후 세 시가 넘어 있었다. 다시 법원 창구에 섰다. 서류는 완성되었다. 직원이 내게 안내문을 건넸다. 앞으로의 절차와 채권자 공고에 대한 설명이었다. 내 손에 들린 안내문이 한 장의 지도처럼 느껴졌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에서 유리창에 얼굴을 비췄다. 눈 밑이 푸석했고 머리카락이 비에 젖어 붙었다. 그러나 웃음이 새어나왔다. 내가 해냈다. 오늘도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갔다. 집 문을 열자 며느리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휴대폰을 만지작거렸다. 내가 젖은 우산을 세워두자 그녀가 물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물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포기하면 다음 순위의 누군가가 빚을 떠안게 된다. 그게 내 동생일 수도 있고 내 아들일 수도 있다. 나는 그들에게 짐을 넘기고 싶지 않다. 그녀는 말이 없었다. 화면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왔다. 고금리 시대, 가계부채, 상속채무, 이런 단어들이 자막을 스쳤다. 며느리는 티비를 보다가 나를 보았다. 얼굴에 복잡한 그림자가 졌다. 나는 차를 끓여 그녀 앞에 놓았다. 따뜻한 김이 올라왔다. 컵을 마주 잡고 앉았지만 우리는 당장 화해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 묘한 변화가 있었다. 나를 향한 비난의 표정이 줄어들었다. 그 작은 변화에 숨을 고르게 쉬었다. 채권자 공고가 나갔다. 우편함의 작은 광고지들과 함께 법원에서 보낸 통지가 꽂혔다. 일정 기간 동안 채권자들이 신고하면 목록을 확정하게 된다고 안내되어 있었다. 그 사이 나는 시골집을 찾아갔다. 문고리를 잡는 순간 먼지, 냄새와 추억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거실 벽에 걸린 오래된 가족 사진을 떼어들고 한참 서 있었다. 아버지는 사진 속에서 웃고 있었다. 고된 삶을 버텨낸 사람의 웃음이었다. 나는 마당에 서서 하늘을 보았다. 회색 구름 사이로 빛이 비쳤다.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이 집이 언젠가 팔릴지도 모른다. 그러면 그 돈은 빚을 갚는 데 쓰일 것이다. 마음이 저렸지만 이상하게도 단단해졌다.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마음은 인간을 세운다. 그 사실을 지금 온몸으로 배웠다. 마을 이장을 찾아가 등기부등본과 건축물 대장을 확인했다. 오래된 지번이 새 주소로 바뀌어 있었다. 서류를 다시 챙겨 버스에 올랐다. 창밖 논밭이 뿌옇게 흐르며 뒤로 밀렸다. 버스 손잡이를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갔다. 아버지에게 속으로 말했다. 아버지, 빚도 삶의 일부였다. 그러나 우리는 그 빚에게 먹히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규칙대로, 절차대로, 사람답게 해결할 것이다. 며칠 뒤 채권자 중 한 곳이 전화를 걸었다. 상환 압박을 하려는 말투였다. 나는 당황하지 않고 한정승인 절차를 진행 중이며 모든 통신은 기록하고 있다고 말했다. 상대는 목소리를 낮추었다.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서면으로 요청하라고 말했다. 전화를 끊고 통화 내용을 공책에 적었다. 기록의 힘을 느꼈다. 두려움은 지식과 절차 앞에서 조금씩 작아진다. 그 사실을 내 손으로 확인했다. 절차의 끝이 보이자 마음 한켠이 허물어졌다. 며칠 밤을 뒤척이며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버티고 있을까? 돈 때문만은 아니다. 책임 때문이다. 내가 사라진 뒤에도 남을 사람들, 내 아들과 동생, 그리고 나를 기억할 이웃들에게 부끄럽지 않으려는 마음 때문이다. 내 청춘의 어느 날, 나는 쉽게 도장을 찍고 후회한 적이 있었다. 그때는 작은 대출 계약서였다. 아무도 자세히 읽지 않았고 누구도 나에게 묻지 않았다. 그 도장 하나가 몇 해를 힘들게 만들었다. 그때의 나를 떠올리면 아직도 심장이 조여든다. 그래서 지금은 다르게 한다. 읽고 묻고 기록하고 움직인다. 그날 밤 아들이 늦게 찾아왔다. 그는 과일을 씻어 접시에 올려놓고 내 옆에 앉았다. 말없이 티비 뉴스를 보다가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엄마가 이렇게 버티는 이유를 이제 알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회사에서 경영 악화를 겪고 비용을 줄이는 통보를 받았다고 털어놓았다. 불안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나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했다고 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이 떨렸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삶은 늘 갑자기 기울지만 한 걸음씩 밟고 서면 다시 세워진다고 말했다. 이번 절차가 끝나면 우리가 함께 대책을 세우자고 말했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고 말했다. 그 눈빛에 어린 시절의 맑음이 잠시 비쳤다. 그 빛이 내 마음의 등불이 되었다. 마침내 법원에서 한정승인 결정 정본이 도착했다. 봉투를 여는 손이 떨렸지만 담담히 읽었다. 절차가 인용되었다는 문장을 보는 순간 허리 깊숙한 곳에서 긴장이 풀렸다. 채권자 목록과 공고 절차를 거쳐 상속재산 한도 내에서 변제를 진행하면 된다는 안내가 덧붙었다. 나는 공책 첫 장에 굵은 글씨로 적었다. 끝까지 오면 길이 열린다. 그 문장을 쓰고 나니 눈앞이 흐려졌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는 숨을 고르며 웃었다. 우리 해냈다고 말했다. 며느리는 조용히 축하한다는 문자를 보냈다. 나는 답장을 보냈다. 이번 일을 통해 크게 배웠다고 썼다. 첫째, 두려워도 사실을 정확히 확인해야 한다고 썼다. 둘째, 기록과 기한을 지켜야 한다고 썼다. 셋째, 혼자 버티지 말고 전문가와 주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썼다. 그는 바로 답장을 보냈다. 엄마가 나의 교과서라고 적었다. 그 말을 읽자 웃음이 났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맞았다. 오래된 시계가 또각또각 시간을 새겼다. 시골집 처분 문제는 아직 남아 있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서두르지 않았다. 정해진 순서대로 감정평가를 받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할 것이다. 채권자들과 협의하며 상속재산 범위 안에서 차근차근 갚을 것이다. 이 과정을 끝내면 작은 잔액이 남을지도 모른다. 남지 않아도 괜찮다. 중요한 건 정면으로 마주한 사실 자체였다. 나는 집안 서랍에서 아버지의 오래된 만년필을 꺼냈다. 검은 잉크를 갈고 종이 위에 몇 줄을 적었다. 아버지, 나는 도망치지 않았다. 아버지도 도망치지 않으셨다. 우리는 삶의 빚을 삶의 방식으로 갚았다. 나는 종이를 접어 사진 액자 뒤에 살짝 끼워 넣었다. 사진 속 아버지의 눈웃음이 더 선명하게 보였다. 저녁 무렵 골목 바람이 불었다. 바람결에 김치찌개 냄새가 섞여 들어왔다.
나는 밥을 짓고 상을 차렸다. 내가 먹을 소박한 밥상이었지만 마음은 잔치상처럼 풍성했다. 숟가락을 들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는 배웠다. 나는 해냈다. 그리고 나는 내일도 살아갈 것이다. 어떤 고지도 바람을 정면으로 맞으며 걸으면 언젠가 능선을 넘는다. 오늘 내 삶은 그 능선 위에 올라섰다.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이 영상을 널리 알려주시고 홍보해 주세요. 함께 서로의 이야기와 정보를 나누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